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금희 씨 편입니다. 이금희 씨가 지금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아직 확인은 안 해봤는데요. 이분이 평생 진짜 그냥 싱글로 사시는 겁니까? 되게 좋아 보이는데 연애도 안 하셨다는 게 이게 현실인지, 뒤늦게라도 짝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대표님께 여쭤보고 싶긴 하네요.
원래 비혼주의자적 성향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파악이 빠르다 보니까 내 눈에 드는 남자가 없지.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거죠. 이금희 씨가 본인이 잘났고 상대가 눈에 보이는 게 많다 보니까 결혼 안 한 거지. 본인이 약간 어리석다면 어떤 남자와 결혼했겠지. 따라다니면서. 근데 본인이 너무 현명하고 똑똑하고 사람 보는 눈도 높고 하다 보니까 결혼 못한 것이 아닌가.
그러면, 네.
또 저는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때 결혼을 했으면은 했는데, 네, 아는 게 너무 많고 다 보이다 보니까 쉽게 연애는 했나요, 이분이?
맞습니다.
네.
아마 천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남자를 약간 무시하는 경향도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래 보이는데요.
네.
상당히 뭐 IQ나 머리 자체가 좋게 보이긴 합니다.
혹시 이거네요. 혹시라도 이 업무적이든 사적이든 이렇게 조금 가까워질라 하면은, 아, 됐어요. 이렇게 약간 좀 아예 그냥 노 하는 타입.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clears throat> 좋았다. 끝.
네.
그렇게 보입니다.
자, 예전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봅니다. 이금희 씨, 이 아나운서의 요 어깨뽕이 잔뜩 들어간 요 사진은 그 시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이네요.
네.
네.
이금희 씨 얼굴 지금 머리 기르니까 굉장히 여성스럽고 예쁘신데요.
확대해 보세요.
예.
<clears throat> 자, 볼게요. 저 여성의 이제 광대뼈가 튀어나왔고요. 코도 약간 긴 편입니다만은 눈이 작죠. 눈이 폭은 좁은 편이 아닙니다. 눈이 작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책을 많이 봤던 사람으로 보이고 또 시야각이 이렇게 깊고 넓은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저 시절만 해도 많이 웃던 얼굴이 웃상은 아닙니다만 지금 현재 웃상이잖아요. 항상 웃고 있잖아요. 저런 것들은 세월에서 자기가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라 볼 수 있고 저때까지는 별로 재미없는 삶, 그냥 즐거운 삶 이렇게 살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저분의 성향을 정확하게 드러나는 것들이 몇 가지 보이네요. 저 얼굴에서는 약간의 급한 성향, 어떤 것을 그냥 빨리빨리 처리하는 속성 이런 것도 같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눈은 작지만은 현명하고 예리한 여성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이마를 내렸는데, 이마에 머리카락을 내렸는데, 저 머리카락을 내리게 되면은 이마가 예쁘지 않으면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얼굴과 비교했을 때는 살이 상당히 좀 슬림하자. 지금은요. 지금은 상당히 많이 쪘습니다. 둥글둥글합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저 때는 저분의 성격이 보통이 아니었을 것 같고요. 지금은 살이 붙은 만큼 저 때는 양적인 기운이 강했다면은 현재는 음적인 기운이 강한데, 그것은 이제 뽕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은 나의 자존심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살도 찌지 않고 살이 그냥 적당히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저분은 되게 예민한 상태의 저 시절이었고, 지금은 투실투실한 그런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지간한 건 넘어갈 수 있고 덮을 수 있는데 저 때는 그런 게 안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젊을 때부터 저런 얼굴로 왔다는 것은 결혼하고 싶은 마음 없고 나는 my way로 살 거야 하는 이런 것도 살짝 보이기도 합니다.
네, 이거는 언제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꽤 과거인 것 같아요.
저분 자체가 되게 또 고민이 많이 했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몸은 꽤 건강한 편이다 이래 보이고요. 관골도 살아있고 이마도 깨끗하니까 뭐 머리에 든 것도 많지 않나 이래 보입니다. <clears throat> 나이는 어쩔 수 없다 그죠? 네, 이마도 그렇고.
이분이 약간 선배인지 직업군에 계신 분 중에 너는 너무 뚱뚱해서란 약간 좀 그런 얘기를 들어서 충격을 좀 받은 적이 있다고, 살쪄서 이런 이야기.
좀 안타깝네요. 그 여자를 볼 때 살로서 보는 것이 아니고 <laughs> 몸매로서 보는 게 아니고 그 사람 내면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뚱뚱해 이런 것들은 그럼 네 스타일대로 날씬한 사람한테 찾아가든지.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면은 농담이라도 그런 이야기할 정도면은 좀 뭐랄까요, 대놓고 이야기했잖아요.
아, 그게 이제
잘라보야지.
아니 업무적으로 그러니까 아나운서들이 이렇게 살찐 분이 없잖아요, 대표님.
네.
원래 이제 뉴스를 진행하든 뭘 하든 뭔가 그런 계통에는 아예 살찐 분이 안 계셔서 아마.
저분의 몸매를 보면 식탐이 있는 사람이에요. 살이 잘 찌는 사람이고 식탐이 있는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즉 만약에 현재 살이 찐 것 같은데 이걸 빼면 안 됩니다. 문제는 말년이 더 고독해지거든요.
네, 이따가 최근에는 대표님 살찐 정도가 완전히 부은 정도로 보일 정도거든요. 자, 이것도 예전 사진인데요.
엄청 감성적이네요. 감성이 막, 와, 그렇죠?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얘기네요.
풍부하고 예민하고 그렇습니다. 네.
사모님 같은, 이때는 연출이 약간 좀 이랬네요. 그쵸? 눈썹을 약간 가늘게 하고.
눈빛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그렇죠. 보통 성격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말은 포근하고 다정다감하시긴 한데, 네.
성격이 그렇게 뭐,
만만한 스타일이 아니다.
네.
그렇게 살다가 지금은 두툼해졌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아, 이렇게 너무 빡빡하게 살면 안 되겠다.
네.
스스로가 이제 또 많이 바꾼 거죠. 많이 웃는 모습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캐릭터를 이제 하나 만드는 걸로 봐야죠. 네.
자, 되게 예쁘죠?
젊을 때 얼굴이 되게 곱잖아요. 실제로.
네.
눈, 코, 입 정확하고요. 잘 붙어 있고 귀도 뒤로 붙어 있기 때문에 누구 말 듣지 않고 내가 스스로 갈 수 있는 이런 것들. 다만 급한 성격은 어쩔 수 없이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아, 이금희 씨 알았다면은 저희가 보이차로다가 살 빼는 방법을 알려드렸을 텐데, 먹는 건 먹되 식사하시고 나서 보이차 드시면 그래도 조금 더 효과가 있거든요.
저분 자체가 왜 살찌는지 아세요?
안 움직여서,
아니에요.
폭식해서, 잘 붙는 체질이 그렇군요.
아니요. 뭐 그런 것도 있지. 그렇지만은 이분 이금희 씨는 몸이 찹니다. 몸이 냉해요.
그러니까 보이차를 드셔야 돼요.
냉증이 있습니다. 몸이 차요. 몸이 차면 어떻습니까? 자꾸 먹게 되면 어떻습니까? 살찌거든요. 그래서 저분은 따뜻한 차로서 다스려야 되는데 그냥 이런 저 뭡니까 보이차보다는 이런 침향차 같은 걸로 그냥 꾸준히 드시는 게 낫겠습니다. 정신적으로 우리가 살이 쪘단 말이에요. 젊을 때는 살 말랐단 말이에요. 지금 살이 쪘단 말이에요. 찐 만큼 예민한 거거든요. 찐 만큼 예민한 것을 예민성을 갖다 낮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뭡니까? 과민성 대장 증상도 있을 것 같고 콩팥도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
네. 그냥 이렇게 봐서는 약간 좀 부잣집 맏며느리감 아닌가요? 얼굴이 이렇게 좀 살집도 있고.
맞습니다. 부인으로서는 최고죠. 저렇게 되면.
네.
그런데 너무 재주가 뛰어나고 똑똑하다 보니까 저 부인을 넘어설 수가 없다면 좀 난처해집니다. 좀 난처해집니다.
그냥 짓밟히는 건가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뒤집니다. 잘못하면. 네.
네. 아니 왜 바보 온달 평강공주도 있잖아요. 거기서의 평강공주 역할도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그렇죠. 근데 이 친구는 보이는 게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편을 키우면 되죠. 약간 좀 그런 케이스도 가끔 제가 봐서.
이 자녀만 있다면 되게 행복했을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데, 그런 것보다는 좀 본인 자체가 더 튀고 싶은 이런 욕구도 많은 사람이에요. 네.
네, 약간 좀 어떤 분인지. 이런 표정, 좀 약간 좀 원장님 같은, 어린이집 원장님 같은 이런 포스도 나와요.
그렇죠. 말씀 잘했다. 자, 어린이집 원장 같다면 이제 모든 것이 이제 쭉 풀리는 거죠. 어린이집 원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에 대한 세심한 배려, 또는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 아이와 동물원 같으니까 동물도 예뻐하는 마음, 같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린이집 같아. 그러니까 그게 맞는 거예요. 어린이집 원장 같은 느낌이 난다. 이럴 때는 그만큼 또 어린이를 사랑하는 마음, 어린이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그 내면 깊숙한 곳에 변덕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변덕. 마음이 변화하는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실증도 좀 내는 이런 것도 있죠. 그런데 얼굴에는 표시 안 낼 거예요. 안 내겠죠. 네. <clears throat>
이분이 좋아하는 이상형을 이야기했습니다.
누굴까요? 대표님, 저희가 그 남자 배우 중에 그래도 인물부터 아니에요.
BTS 있네. 밑에 적혀 있네요.
저분, 저가 아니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좀 나이 있는 분 중에 이 정도 외모는 돼야 자기는 마음에 든다. 그 자기의 이상형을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잘생긴 외모. 남자다 하면 잘생긴 분.
그럼 저기 국진당 대표 정도 돼야 되나?
아니요. 저 연예인이고요. 정우성 씨요. 정우성 씨.
정우성 씨?
예.
정우성 씨 약간 껄렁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타입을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의 기준이 딱 나왔잖아. 정우성을 좋아한다는 뭐예요? 약간 건들거리면서 이렇게 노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것은 아까 똑같습니다. 저 사람 아까 봤을 때 원장 같다 했잖아요. 어린이집.
네, 어린이집 원장.
그러니까 어린이집 원장 같은 사람이 약간 잘 삐지고 잘 변화하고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조폭의 특성을 보게 되면 조폭은 어떻습니까? 다리 굴리면서 불쌍한 놈 같으면 그래 봐줄게 하면서 보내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조폭들이. 또 어리도 있지만은. 그래서 약간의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분 같은 걸 좋아한다 그렇게 하면 저 사람의 성향이 이제 이미 나왔습니다. 성향이 나왔어요. 아, 알겠다. 그럼 본인의 성향은 이런 사람이니까 결국은 그렇구나 하는 것들이 드러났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냐면 외모가 정우성이라고 <clears throat> 이야기한 거는 외모가 정우성이면 다른 건 안 본대요. 예를 들어서 말을 못해. 그러니까 말을 잘 못해. 뭐라든지 다른 건 다 소용없대요. 그냥 얼굴만 정우성이면 된대요. 다른 거 다 못해도 상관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그냥 아예 그냥 예 무조건 그냥 뭐 빈둥빈둥 놀든 뭐 외모는 정우성인데 말할 때 약간 뭐 사투리를 쓰거나 뭐 말이 약간 촌스러워도 그거 신경 안 써요.
그러니까 내면 심리도 보지 않고 그냥 그 정도는 무조건 변화했다.
무조건 외모는 정우성급 이 정도 보시는 거예요. 예.
무슨 정신인지 알겠어요. 그 <laughs> 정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이, 우리가 일상적인 사람과의 생각이 다르다.
예. 그러니까
일상적인 생각이 다르다. 그렇죠? 그럼 저 나이에 본인이 이제 나이가 꽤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저 나이에 정우성을 바란다? 정우성이 울겠네. 좀 곤란하잖아.
근데 저 나이 때가 정우성 씨하고는 나이 레벨이 안 맞잖아요. 그러면 조금 보인 나이대에 맞는다면은 그 저기 죄송해요. 나훈아는 아니겠지만 약간 좀 그런 급으로 나이가 또 연배가 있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우성보다 나이 연배가 좀 있는.
이 친구는 어린 남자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저분이 원장 같아. 어린이집 원장 같아.
어린이집 원장.
어린이집 원장이 되려면 감성이 풍부한 여성이에요. 감성이 풍부하다는 것은 어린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어린 사람. 애기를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하거나 어린이집 예를 들어 다닌다 이렇게 하면 벌써 딱 보면, 아, 자네가 억지로 간 건지 안 간 건지 명리학 구조에서 나오겠지만은, 만약에 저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굉장히 자유롭고요. 굉장히 변화가 많고, 실제로 저분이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돈 못 벌고 빌빌하는 건 못 볼 겁니다. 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질문을 아무리 스무고개식으로 일단 외모가 기준이 돼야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거를 생각하는 거지 다른 조건은 다 필요 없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얼굴만 개조해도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금희 씨가 원한다면 남자분이 얼굴만 약간 좀 고쳐가지고 좀 했어도 되는데.
그렇지. 약간 남성성이 강한 터미네이터처럼 이런 사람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그렇습니다.
네. 정우성이라고 얘기한 거면은 비슷한 이정재 씨 타입도 아닌 거예요. 무조건 정우성인 거예요. 네.
강명선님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우성 씨급 되는 그 나이 연배 있는 남자분이 도저히 생각이 안 나네요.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톰 크루즈.
참고로 작지 않게.
아, 키가 작아서, 키 작으면 탈락.
<clears throat>
네, 키가 작네요.
이제 우리 저기 생각을 좀 읽을 수 있겠네요. 저분이 예쁜 척하고 저런 것들도 보면은 내면 자체가 굉장히 즐겁고 눈물도 많은 사람이고 표시는 안 되겠지만은 그런 부분이고 되게 감성이 발달한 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다고 뭐 저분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이런 걸 떠나서 감성이 너무 풍부하다는 것은 뭐하죠? 애기 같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애기 같은 마음이 있고 감성이 풍부할수록 남자를 쳐내는 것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한 분 누구죠?
네.
남자를 쳐내는 분?
네.
그분과 좀 비슷한 성향을 가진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김주하.
김주아 맞습니다. 그분과 좀 비슷한 성향입니다. 쳐냅니다. 결국은요. 남편을 일단 무시하는 경향도 상당히 많을 것 같고, 그러니까 좋을 땐 너무 좋다가 싫을 땐 너무 싫어지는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자기가 좋다 결혼하면 누가 반대해도 결혼하는 이런 것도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여러분도 물론 잘생긴 남자 좋지만 그것도 좀 이제 철이 좀 안 들었을 때, 대학생 때나 갓 그 사회 초년생이었을 때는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농담으로라도. 근데 사람 만나보면 그랬잖아요. 김지미 씨가. 다 그놈이 그놈이네.
그러면 그놈이 다 똑같아요, 사실은.
약간 그랬잖아요. 남자 다 똑같다고 얘기했는데 이금희 씨가 많은 분을 사귀어보지 않았나 봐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외모를 본다고 하시니까. 예, 그 기준이 변치 않는군요. 아, 웃을 때 참 애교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게 많아요.
네.
저게 애교지 뭐예요. 웃을 때 저거 눈까지 보여주는 저런 것들이 애교죠.
와.
애교인데 사람이라는 게 참 그래요. 이금희 씨의 단점이 뭔지 아세요? 자기가 그 나이가 됐는데도 그 나이가 아닌 20, 30대로 생각하고 있는 게 착각하고 사는 거죠. 그래야만이 내가 웃을 수 있으니까.
네.
맞나요, 이금희 선생님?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이금희 씨는 본인 스스로 나이를 좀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그거하고 무관한, 네, 별로 나이 신경 안, 예.
공주처럼 입었잖아요, 이 옷도.
이 단발머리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얼굴이 더 통통하게 보여요.
저도 보자마자 와 했네요. 네. 어쨌든 뭐 자기 본인이 젊다고 생각하시니까 지금 60대라도 40대 이제 됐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본인은 그 나이를 부정하는 분이 아닌가 이래 보입니다. 또 나이가 그렇다 치더라도 어때? 나는 아직 젊어하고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 이래 보입니다. 사실 굉장히 이금희 씨 매력 있는 분이에요. 꾸준하게 말하면 구수한 말솜씨라든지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이런 말들, 그런 사람들이 이 IQ가 떨어지면 절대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대단한 분입니다. 실제로 대단한 분이지만 결혼과는 좀 그렇다 이래 보이는데 팔뚝이 그냥 발 그 허벅지하고 비슷하겠네요. 보니까 터질 것 같네 그냥.
네, 이렇게 보니까 또 네, 이소라 씨 보는 느낌이네요.
근데 본인은 이제 그걸 생각 안 하는 거죠. 날씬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겠지. <clears throat>
참 나이가 들긴 들었는데.
젊게 살아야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나이는 어쩔 수 없다. 나이는 어쩔 수 없다. 네. 좀 이따가 이거 끝나면 이 귀에 대해서 하는데, 이 귓뿌리가 이게 적을수록, 귓꼬리가 적을수록 이제 내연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이야기를 할 건데, 이따가 이제 3분 특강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어쨌든 이분은 뭐 귀가 완전히 뒤로 붙어가지고 남의 말 듣지 않습니다. 자기가 맞다 하면 무조건 밀어붙이는 형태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자기보다 윗사람한테는 또 바짝 엎드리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이거 왜 이래요?
<laughs> 근데 이게 최근 사진이면은 조금 예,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꺾였네. 많이 꺾였네. 살도 많이 쪘고요. 먹고 자고 하니까 그런가 봐요.
이건 또 화장을 좀 진하게 해서 그런지 전혀 다른 분 같이 보이고요.
포토샵 들어갔어요, 저. 근데 제가 보니까 제일 또 좋은 점이 이금희 씨를 칭찬할 부분이 뭐냐면은 그런 따뜻한 마음, 즐거운 마음, 또 감성도 많지만은 나름대로 스스로가 굉장히 노력했던 것들이 얼굴에 드러납니다. 이 노력했던 것들, 남이 하지 않는 것까지 노력을 열심히 했고 책도 많이 봤고 나름대로 지식의 분야가 꽤 높은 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강의를 많이 하시는가 봐요.
<clears throat>
스타 강사 이렇게 프로필이 나오더라고요.
똑똑합니다. 똑똑합니다. 그리고 이 스스로가 끊임없는 노력을 했다 이래 보입니다. 저런 웃는 모습들, 저런 모습들 보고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다 곱죠. 되게 고운 여성 맞아요. 곱고 이쁜 여성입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이 너무 젊다 보니까 그런 착각에 빠지는 이런 것도 없잖아 있다 이래 보이는데, 어쨌든 이금희 씨 저는 좋아합니다. 가끔 말할 때 보면 편안한 이야기들, 상대를 배려한 이야기들, 또 단어를 쓰는 것들이 되게 고급지고 좋죠. 편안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금희 씨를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저런 분은요. 근데 너무 억셀 것 같아서 말을 걸면 좀 곤란할 것 같아서 그런 부분도 생각이 드네요.
네, 일적으로 만약에 여기 저희 사무실에 강사로 초대해 하시면은 그런 거는 정말 잘하실 것 같고요.
오, 무조건 하죠. 잘합니다. 네.
네.
이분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결혼 시기가 안 왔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나보무 선생님 뭐 정도면 괜찮지. 뭐 그래도 결혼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셨는데, 우나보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밀어붙이는 눈이고 틱틱거리고 이렇게 하면서 <laughs> 이금희 씨가 더 꼼짝 못할 수 있는데. 네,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헐, <clears throat> 헐.
대표님, 만약에 저희가 소개팅 하잖아요.
네.
이금희 씨가 지금 나이가 한 30대라고 생각하고 이상형이 무조건 정우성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안 되잖아요.
네.
저희는 원래 소개팅에서는 외모 조건 안 보고 사실은 서로 궁합이 맞는 쪽으로 지금 연결을 해드리고 있어서.
맞습니다. 궁합 맞는 쪽으로 연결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이분은 니즈를 맞출 사람이 지금 없는데, 우리 들어온 사람 중에서.
왜냐면 궁합이 맞으면 정우성 외모가 아니어도 정우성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네.
얼굴은 그 다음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금희 씨한테 꼭 해드리고 싶긴 하네요, 이 얘기를.
아, 진짜. 이금희 씨는 천재입니다. 우리가 등급을 매기잖아요. 1, 2, 3, 4, 5, 6, 7, 8, 9, 10까지 매기는데, 그 10등급 그 이상, 1등급 그 위에 있는 명리학 구조를 갖고 있어요. 말씀 안 드렸죠? 그거는요. 1등급이 최고인 줄 알았죠? 1등급 위에 0001, 1%입니다. 천재예요. 머리가 상당히 좋은 사람인데 엄청 똑똑한 사람이죠. 엄청 똑똑한 사람입니다. 현실적이면서 똑똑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비교해도 <clears throat> 뭐 10% 이상의 아이디어, 이 IQ를 갖고 있어서 머리가 상당히 좋고요. 책 보는 것도 쭉쭉쭉 책을 빨아들이듯이 이렇게 책을 보기 때문에 어떤 뭘 해도 좋습니다. 만약에 저분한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그걸 갖다 준다. 그날 하는 대본을 갖다 준다면 쓱쓱쓱 보고 알았어요. 딱 시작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머리 나쁜 사람 몇 번 읽고 몇 번 읽고 하겠지만 이거면 다다닥 하면 캡처돼갖고 머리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바로 합니다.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과 산다. 피곤합니다. 피곤합니다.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기분에 대한, 실제로 우리가 방송에서 보는 것보다는 같이 살게 되면 기분에 대한 변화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자기 고집대로 나아갑니다. 남편 입장에서 그 색깔이 별로 안 어울리는데 하면 괜찮아. 딱 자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아우라가 장난이 아니다. 뭐 말할 때 아프게 할 때는 엄청 아프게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이런 명리학 구조는요. 천재성이 있고 똑똑하고 누구 따라갈 수 없는 이 아이디어나 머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결혼 못한 게 맞다. 이렇게 봅니다. 못한. 지금 운이 상당히 잘 가고 있고요. 앞으로 좀 더 운이 더 잘 갑니다. 이분. 부럽습니다. 이금희 씨. 네. 사실 제가요, 이금희 씨의 명리학 구조를 한 사람 만들어줬어요. 똑같 비슷한 거. 걔 천재입니다. 천재. 있어요. 날 잡고 만들어줬어요. 맞습니까?
네.
한 사람 있죠?
네, 아직 애기죠.
아직 애기지만은 천재를 만들어놨어요. 이금희 씨 같은 이런 사주. 이야, 대박이네. 어쨌든 그냥 순산해서 일어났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할 정도로 똑똑한 여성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부럽습니다. 박혜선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업 대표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뭘 안 치나도 잘합니다. 뭘 해도 잘합니다.
그러면 이금희 씨의 고민거리는 뭐가 있을까요? 살 빼는 거.
아니요. 그걸 즐깁니다. 먹는 걸 즐기는 분이고요. 뭐 거의 개의치 않습니다. 사실은요. 그러든지 말든지 하는 게 또 이금희 씨 그런 것들은. 그래 봐. 그래. 알았어. 뭐 끝이에요. 그러니까 내 기준에 내가 해야 된다 할 때 하는 거지 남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금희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알았어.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그리고 하지 마. 이거 하면 안 돼. 하면 해볼까? 하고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잘 <laughs> 굉장히 매력적인 여성이에요. 어쨌든. 그런데 매력적인 여성인데 혼자 사는 게 맞아. 결혼하면 못 견딘다. 두 사람 다 못 견딘다. 변화가 많고 이금희 씨가 잘 삐지고 변화가 많고 새로운 걸 계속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남자나 또 계속 본다? 정우성도 1년이면 질려서 챙겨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금희 씨는 혼자 이렇게 오롯이 사는 게 더 멋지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 그럼 이럴 수 있겠네요. 정우성 씨도 결국은 정우성 씨 같은 외모의 남편을 맞이했어도 나이가 들면 얼굴이 또 이렇게 주글주글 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평생 정우성의 그 젊었을 때 그 모습 유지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또 실망할 수도 있다 이 얘기네요.
저분이 아까 이야기 정우성이면 그냥 오면 된다 했는데 그건 농담이었고요.
그쵸, 농담이죠?
저분 자체는 농담 따먹기 잘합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그걸 다 믿으면 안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본인의 그 말에 들어있는 이 핵심은 뭐냐면 젊은 애가 낫다는 거예요. 젊고 키 크고 예쁜 애가 낫다 이거예요. 나는 그런 남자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리고 저 이금희의 명리학 구절을 보면 애기 같은 남자, 그냥 소년 같은 남자를 좋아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좋지만 자기 기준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진 않겠지. 그렇습니다. 정우성 무조건 정우성이 좋다 하겠지만은 실제 그렇지는 않아. 그건 농담이야. 그러니까 한 깊은 곳에는 좀 외로움도 있고 나의 즐거운 니즈 이런 걸 맞출 사람이 필요한 거지. 돈도 많고.
네.
네.
그러면 애초에 그런 사람 아니면은 나한테 대시하지 마라. 약간 이런 차원에서 그냥 공개적으로 그렇게 얘기하신 건가요?
근데 이금희 씨 입장에서 돈 많고 정말 재벌이지만은 50세 이상이 되면 안 볼 거예요. 젊은 애를 좋아합니다. 젊고 아주 싱싱한 통통한 이런 걸 좋아하지 늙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고루한 사람 별로 싫어하는 거네요. 약간 뇌가 좀 너무 나이 드신 분 이런 거 싫어하는구나.
비루한 사람 싫어합니다. 꼰대 엄청 싫어합니다. 꼰대. 저 사람 자체가 지금 이제 명리학 구조를 보니까 나이가 거의 20대, 30대밖에 안 돼. 명리학 구조가 그래요. 마음이.
그러니까 나이는 생물학적 나이고 정신적인 연령이나 이런 머리 두뇌가 조금 더.
그렇죠? 20, 30대밖에 안 돼.
전원주 씨도 사실은 젊은 남자, 잘생긴 남자, 힘 좋은 남자, 안 아픈 남자 좋아했습니다. 그 전 남편이 맨날 콜록콜록 해가지고 <laughs> 힘들었다고 그러더라고, 결혼해서.
네.
그래서 건강한 남자가 좋았다 하더라고.
그렇죠.
잘생긴 남자. 아, 그랬군요.
뭐 선배하고 결혼한다 뭐 이러겠지만 선배 나이 많은 사람 안 좋아합니다. 이 굉장히 발달된 이 뇌 구조가 또 젊은 사람을 좋아하고 젊은 사람의 이 니즈와 맞는 거지, 나이 꼰대를 갖다 적극 싫어합니다. 꼰대는 그냥 아주 싫어합니다.
아, 네, 선배 아나운서를 기다렸다거네. 그러면 이분은 약간 좀,
아니, 그건 말이겠지. 뭘 기다려. 그렇죠. 기다려 말이겠지. 저분의 말을 우리가 100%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명리학 구조에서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어린 남자를 좋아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상형은 각자만의 이런 본인의 성향에 어차피 타고난 거고요. 운에서 결혼할 수 있는 시기를 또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자녀들에게 평소에 좀 저희 대표님과 상담도 해보고.
맞습니다. 근데 우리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금희 씨 같은 사람이 남자로 태어났다면 어떻습니까? 자유롭잖아요. 그럼 이금희 씨가 남자로 태어났다면 어린 여성을 맞아도 괜찮은 거지. 그런데 여성의 입장에서는 보통 보면 남자와 여성은 5살 차이 납니다. 이 뇌 구조가 5살 이상 차이 나고, 그래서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볼 때는 여성이 어린 남자를 만난다는 것은 조금 불행해질 수 있지만 남자는 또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남자로 태어났다면, 이금희 씨가 남자로 태어났다면 굉장히 훌륭한 남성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로 태어났다면 어떤 직업이 맞냐면 장군급, 그러니까 경찰총장 뭐 이런 거 잘 어울립니다. 청장 같은 이런 거, 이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주 머리가 박시하고 아주 그냥 팽이를 팍 돌기 때문에 일하는 것도 굉장히 잘할 겁니다. 다만 여성이라는 이 한계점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아유, 조금 아쉽네요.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네, 조금 전에 김둘레 선생님 잘 듣고 계신가요? 잘 드시고.
네.
저희가 이금희 씨가 워낙 무던하고 한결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할 때 따뜻함이 너무 묻어나서 그 이야기가 다 100% 그냥 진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너무 진지하게 들었나 봐요. 아까 이상형 이야기 할 때.
그래서 이제 저분의 이야기를 이상형으로 들을 필요는 없다. 저분의 성향 자체는 솔직히 결혼할 필요 없고 혼자 재미있게 즐겁게 살고 싶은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본인의 나이를 파악했기 때문에 이 나이에 뭐 누구하고 어떻게 또 맞춰 살아. 나는 즐겁게 살 거야 하는 그런 게 내면에 박혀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워낙 보면 동반미인 맛있죠? 동반미인이 굉장히 맛있는 겁니다. 다음에 동반미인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동반미인 한번 들어보십시오. 깔끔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할까요?
네. 바로 이어서 3분 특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여성의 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동양에서 기가 복이라고 해서 장수나 뭐 부귀의 상징이라고 여겨졌는데요. 이 귀에 대해서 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따.